예전에 제가 카티스 분석할 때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제가 파동에너지 강의하면서 카티스의 파동에너지를 보면은 겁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여기서 모아가라 그랬거든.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을 천칠백 얼마로 제가 드렸을 거예요. 그죠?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겠네. 카티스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버텨내면 돼요. 이거 지금 딱 손절가에 걸려가 있는데 이거는 손절가가 의미가 별로 없어요. 어차피 파동으로 매매하는 거라서 이 정도의 강력한 파동이면은 천구백육십 원 정도까지도 버텨내야 돼요. 이거는 비중 몰빵 실어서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여기서 매집하는 거예요. 여기 다 여기 갭자리 있죠. 여기 갭자리 다 매집하는 거예요. 이거 파동 에너지 엄청 세잖아요. 이거는 올라가면은 엄청 올라가요. 이거는 올라가면 이거 백 퍼센트 그러니까 더블 납니다. 이거는. 아, 이 카티스 이것도 좀 수상한데 오늘 이탈돼가지고 약간 카티스도 요 밑에까지 브이아이피들 분할을 시켰습니다. 지금 여기가 전조증상이라 가지고 이 파동에너지 거의 끝나가지고 아, 갈 것도 같단 말이지. 근데 방향이 살짝 밑에 틀었다. 요 밑에까지 다 빠진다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올라가면 점상이란 말이에요. 여기, 여기도 점상 세 방 나온다고.